예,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분 가족들에게 감사를 표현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혹은 전달하는 기회들을 가지셨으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더더욱 감사가 넘치는 시간이 되셨는지요? 예, 저희 막내 아이가 이렇게 Mother's Day라고 해가지고 학교에서 그 조그만 편지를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저희 아내 이름이 영어 이름으로 제스민인데 그 제스민의 앞에 있는 영어 철자의 자음을 따가지고 감사의 시를 이렇게 적어 이렇게 보내왔는데 사진 잠깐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예, 밑으로는 잘 안 보이네요. 좋은 음식을 만들어주시는 엄마, 아빠를 좋은 사람으로 골라서 사랑이 많은 엄마, 무서운 게 없는 엄마, 아이들이 많아서 나 형하고 누나를 보호해 주어서 이런 가족이 되어서. 예. <laughs> 감사의 표현을 엄마에게 했는데요. 예, 누가 가장 기뻤을까요? <laughs> 저희 아내가 가장 기뻤겠죠. 예. 우리가 육신의 가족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넘치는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하늘 아버지에게, 그리고 또 우리의 믿음의 식구된 공동체 지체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평소에 잘 표현하지 못했던, 또 말하지 못했던 그런 감사를 표현하는, 그런 사랑을 표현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시편은 시편의 여러 장르 가운데 감사시에 해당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인자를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이 시편을 읽고 있는 독자나 청중들에게 하나님께 감사를 하도록 요구하고 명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인자에 해당하는 1절에 보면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 인자라는 말은 히브리 단어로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제가 이 단어의 영어 버전들을 찾아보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로 많이 번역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그 ESV에는 보니까 steadfast love라고 하고, 또 King James는 mercy라고 하고요. 또 NLT는 faithful love, 예, 또 NASB loving kindness, 또 어떤 버전에서는 covenant loyalty라고. 예. 그래서 그냥 사랑이라고 번역하기에는 왠지 좀 아쉬운, 예, 더 많은, 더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헤세드라는 단어인데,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감사를 하도록 요청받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바로 이 하나님의 언약적인 성실함, 그분의 자비, 그분의 은혜, 그분의 변함이 없는 그러한 사랑의 수혜자들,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이야기한다면 2절이 적은 대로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 여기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 그 2절 말씀이 우리가 요즘에 보고 있었던 우리 이사야서 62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는 똑같은 단어가 오늘 본문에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라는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 이사야서가 적혀졌던 그 62장의 그 context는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의 회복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가 찾은 바 된 자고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다. 너희가 구속된 사람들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었는데, 오늘 이 시편의 시인이 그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특별히 바벨론 땅에서 본국으로 귀환하는, 여러분, 포로된 나라의 백성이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오는 그런 경험들이 얼마나 역사에 존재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엄청난 역사적인 사건을 경험했던 시인이 이제 자신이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이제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셨다라고 했는데, 여기 이 대적의 대상은 그래서 이 포로기 상태에 있었던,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있었던 바벨론 같은 그런 이방 민족들로 우리가 1차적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또 이 대적이라는 단어가 슬픔 혹은 곤경이라는 그러한 다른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는 그 지배민들, 바벨론 사람들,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살면서 겪는 여러 가지 근심과 고통과 상실의 경험 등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 대적의 대상이 무엇이든지, 그것이 영적인 것이든지 아니면 육신적인 것이든 혹은 정신적인 것이든 혹은 감정적인 것이든, 하나님은 우리를 그 고통과 근심 가운데서 우리를 압제하고 있는 그 대적의 손에서 구속하시고 우리를 건지시고, 그래서 마침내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우리가 거주할 수 있는 그러한 성읍으로 들이시는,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믿으시는 분만 아멘 하실까요? 예. 여러분, 시인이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사실 이 시편 107편에서 여러 가지 비유들을 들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시간 관계상 107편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여기에 보시면 우리의 삶을 4절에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10절에 보시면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여 있다라고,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본문 23절부터 27절에 보시면 우리의 인생을 이 바다 위에 띄워져 있는 배와 같은 인생으로, 그래서 바다에서 큰 광풍을 만난 배들로 시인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가요? 늘 햇빛 나고 늘 찬란하고 빛나는 날만 있으시던가요? 늘 즐거운 일, 늘 기분 좋은 일만 있으시던가요? 오히려 우리 살 길이 막막한 광야에 마치 사막에 내버려진 듯한 그러한 경험을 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여기 시인이 말한 것처럼 곤란이나 근심이 가득했던 시간, 흑암과 사망, 마치 내가 죽을 것 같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생명이 끊어지는 듯한 그런 삶의 위기와 아픔들이 여러분의 삶을 찾아오지 않으셨습니까? 쉼없는 인생, 마음 편히 쉴 곳을 찾지만 그런 곳을 찾지 못해서 피곤함이나 곤고함이 있는 인생은 아니신가요? 우리가 세상의 성공과 행복을 추구하면서 띄웠던 그 희망의 배가 갑자기 광풍을 만나서 하루아침에 파손이 된 배와 같이 내가 많은 시간을 들여서 혹은 많은 에너지를 들여서 노력했던 일들이 하루아침에 순식간에 물거품이 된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여러분의 삶에는 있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크기와 또 차이와 정도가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삶에 다 이러한 크고 작은 광야의 시간이 다 있었을 줄 압니다. 멀쩡하게 생긴 분들도 자신들의 삶을 나누고 그들의 간증을 듣다 보면 고난의 상처가 없는 분들이 한 사람도 없음을 그렇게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고난이 우리에게 이렇게 뿌리는 그러한 어떤 성난 비바람을 다 혼자 맞고 견뎌야 했던 그러한 사람들이 주변에 참 많다는 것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간증을 듣게 그렇게 알게 됩니다. 자, 우리를 찾아오는 이러한 고난의 시간, 광야 혹은 사망, 또 이 폭풍우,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면 결코 스스로 택하지 않을 것들이지만 이 불청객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 우리에게 나쁜 경험만 있는 것은 아니라 간과할 수 없는 그런 좋은 유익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광야에서만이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지혜, 광야를 지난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삶에 대한 통찰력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가져보지 못했던 삶에 대한 감사를 갖게 되고, 또 예전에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러한 관점으로 삶을 바라보게 되는, 또 새로운 태도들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에도 보니까 광야와 사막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해서 내 삶이 주리고 목마른 인생임을 사막과 광야라는 시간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런 시간을 지나면서 그러한 고난의 시간이 주어진 것에 대한 그런 원망과 불평을 하면서, 혹은 하나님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그 조물주에 대한 이 분노와 원망을 가지면서 그분과 싸우며 대적하면서 혹은 그분의 존재를 부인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조차 깨달아지는 중요한 진리 한 가지는 내가 평범한 인간에 불과하다라는 것, 내가 연약한 인간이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사실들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찌는 듯한 햇빛을 맞거나 타는 듯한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나에게 없다라는 것을, 성난 파도를 잠재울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없다라는 것을, 나를 가두고 있는 논문과 쇠빗장을 그것을 부시고 그것을 깨트리고 나갈 힘과 방도가 나에게 없음을 깨닫게 될 뿐만 아니라 사망의 그늘에 앉아 있는 것처럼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나 자신을 위해서, 아니면 죽어가고 있는 내 가족을 위하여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내가 그들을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러한 고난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깨달음이 왔을 때 우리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광야에 거하게 된 사람들, 고난을 만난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오늘 시인은 그런 시간에 구속받은 자들이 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같은 구절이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는데 거기에 바로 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 107편 시작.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13절 시작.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아멘. 19절 말씀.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아멘. 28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주리고 목이 말라서 그들이 근심 중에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고통을 주시고 그들의 마음이 겸손케 되었고, 그래서 먹는 음식도 거부할 만큼 그렇게 고통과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배가 하늘로 솟구치고 깊은 곳으로 꺼지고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리저리 구르면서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면서 의식이 흐릿해지고 정신이 혼미해지는 고통 가운데 그들의 영혼이 녹아질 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요나서 1장 13절에 보면 도망갔던 요나가 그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서 사람들이 어떠한 연유로 이러한 풍랑이 오게 되었는지를 알게 되었을 때 요나가 자기를 바다에 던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선원들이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요나서 1장 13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흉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러분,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고 부르짖으면 우리가 살고 건지심을 얻습니다.
그렇지만 고통 가운데 있다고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잠잠하거나 우리가 원망하거나 불평만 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도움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시편 20편 1절 말씀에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여러분, 아픔 가운데 있는 자녀를 보는 부모의 마음이 더 아프고 안타깝듯이 환난의 시간에 있는 자녀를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러하시고, 그래서 그날에 나를 부르라고, 내가 건지겠다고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고통을 주시는 이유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어도 성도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고통의 현장에서 주님이 당신의 사람들, 구속하신 백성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또 하나님을 찾기를, 그분만 의지하기를, 다른 소망은 다 버리고 다른 소망은 붙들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 붙들기를 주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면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거주할 성읍에 거하게 그렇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얽어맨 그런 줄들을 끊어주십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광풍을 고요하게 그 물길들을 잔잔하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평온함 가운데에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대적하고 있는 그 대적이 무엇이든지, 우리를 잡고 있는 그 대적이 무엇이든지 그 대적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기 원하시며 또 우리를 건져주실 수 있는 우리 그 하나님께 부르짖고 오늘 이 약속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이 거주할 성읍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가 갇혀있는 그 쇠빗장을 부수시고 우리에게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실, 우리의 환난의 파도를 잠재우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건지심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가 반복하고 있는 또 다른 구절 하나는 8절 말씀인데요. 우리 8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이 똑같은 구절이 15절 말씀에도 적혀 있고 21절에도 적혀 있고 31절에도 반복이 됩니다.
고통과 근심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고 건지심을 경험한 자들에게 시인이 이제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한 사람들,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렇게 요구하는 것인데, 사실은 여러분 그러한 경험을 우리가 하기도 전에 우리가 해야 할 바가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기억하며 노래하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광야의 시간이 주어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전에는 알지 못했던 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광야의 경험을 하기 이전부터 이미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이 중요한 메시지 가운데 하나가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의 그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헤세드를 기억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였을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내어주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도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때로는 우리를 고통 가운데 거하게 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이르도록 그렇게 인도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광야 같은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자비와 인자하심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보호하심과 그분의 은혜가 오늘 우리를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고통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그 이전에는 내가 가지고 있지 아니하였던 하나님의 성품들, 그러한 내가 전에는 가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성품들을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 여전히 만들어 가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고통이 진행 중일 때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찬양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한 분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형제님은 30대 후반에 대장암 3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투병의 기간 동안에 장래가 창창한 아들의 암투병에 너무 큰 상심과 두려움을 얻은 어머니께서, 형제의 어머니께서 자살을 하셨어요. 그래서 암투병을 하면서 자살한 어머니의 상을 치르면서도 자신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시험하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형제였습니다.
이 형제가 키모를 마치고 의사에게 조직검사 결과 암이 깨끗하게 사라졌다는 그런 판정을 받았지만 정말 거짓말처럼 그 깨끗하다라는 판명을 받은 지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자기 아내가 암 3기 판정을 받게 됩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한 번 받아도 감당하지 못할 이 고난의 쓰나미가 계속 이 형제의 삶을 찾아왔습니다. 이 동영상 중반에 넘어가서는 암이 깨끗해졌다는 이 형제에게 다시 암이 재발을 하게 됩니다. 의사가 암이 너무 많이 퍼져서 수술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했지만 내가 죽어도 좋으니 내 장기를 다 드러내도 좋으니 자기에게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나님만이 하셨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회를 마지막으로 한번 더 갖고 싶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수술을 받습니다. 그러한 모든 투병과 고통의 현장 가운데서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기는커녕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온전하여질 수 있을까? 하루라도 내가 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기를 그렇게 간구하면서 기도하는 형제였습니다. 그분의 그 투병하는 삶의 이야기가 너무나 많은 은혜와 도전이 되었지만 이 형제가 했던 말 중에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고 계속 맴도는 말이 무엇이었냐면, 자기의 인생 손익을 따져보면 내가 경험한 손해보다 얻은 이익이 너무 많다라는 이야기였어요. 자기가 공대생이라서 산수 계산이 빠르고 손익 계산이 빠른 사람인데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기를 찾아온 고난과 아픔과 고통의 시간들을 다 제하더라도 자기는 하나님 앞에 드린 것보다 받은 것이 더 많은, 나의 손익계산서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플러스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암이 두 번을 재발해서 자기 다음 인생의 목표가 하나밖에 없는 딸 아이, 그 아이의 유치원 입학할 때 같이 부부가 함께 가는 것이 삶의 목표라고 이야기하는 그 형제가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플러스 인생입니다. 여러분, 그 형제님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우리도 그와 같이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다 플러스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과 우리가 그 은혜로 구속함을 얻었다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천지를 지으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알고 그분과 가족의 관계로 살아가는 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다 플러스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의 사람들입니다. 내가 지금 광야 가운데 폭풍 가운데 서 있어도 광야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광야에서 아버지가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을 수 있는 경험, 그분이 우리의 삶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경험을 우리가 광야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광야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영혼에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 예수님으로 우리의 인생을 채워주신 그 하나님의 인자함이 여전히 우리의 삶의 현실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깨닫고, 하나님의 그 선함과 인자함을 우리가 쉼없이 노래하는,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플러스 인생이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사람들 앞에 우리가 주님을 자랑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